안녕하세요. 나의 사랑하는 책티비입니다. 십이월에 올렸어야 하는데 일이 좀 많아서 일월에 이천이십 년 결산 영상을 촬영하고 올립니다. 이천이십 년을 감사로 마침표를 찍고 이천이십일 년을 설렘과 기대로 시작합니다. 제 마음에 주님 계시도록 싸웠던 한 해여서 감사했고 또 돌이키게 하셔서 감사했습니다. 왜 이런 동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는지 다시 한번 알려드려도 좋을 것 같습니다. 수많은 기독교 고전이 있고 믿음의 책들이 있습니다. 저는 누군가 기독교 고전을 검색할 때 나의 사랑하는 책 동영상이 검색되어서 그 고전을 읽기 위한 마중물 역할을 했으면 하는 바람으로 만듭니다. 그래서 자막도 일일이 다 넣어서 만들고 있습니다. 일 년 뒤든 오 년 뒤든 이 영상이 검색되고 그 영상을 보시고 그 책에 대한 정보도 얻고 책을 보게 된다면 목적을 달성하는 것입니다. 물론 책을 읽기 어려우신 분은 영상으로만 보고 영상에 나오는 한두 문장 정도만 마음에 새기고 주님을 마음에 담는 시간을 가지신다면 그것으로도 저는 충분합니다. 저는 만들었을 뿐이고 그 다음에 일하시는 분은 보시는 분의 마음에서 일하시는 주님이시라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고전은 실패하지 않지만 신간은 많은 경우 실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신간은 검증이 안 된 책일 수 있고 잘못된 지식을 더 뿌리 깊게 심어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검증되고 믿음의 삶을 통해서 검증되었다는 점에서 고전은 고전의 가치를 발휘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신간은 가끔 소개하려고 합니다. 고전은 모두 소개할 수 있지만 신간은 저도 최소한 다섯 권 이상은 읽어야 한 권 정도 소개할 수 있는 책을 만나는 것 같습니다. 구독자가 늘면서 책 선물 이벤트로 책을 서른 분 넘게 드린 것 같습니다. 모두 합치면 한 백 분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림도 드렸고 나무 십자가 목걸이도 드렸습니다. 구독자분들의 반응을 나의 사랑하는 책 제작진이나 다름없는 가족들과 함께 나누는 즐거움이 컸습니다. 어떤 분은 우리 목사님 책을 좋다고 하시고 또 제 책을 보시고 공감된다며 크리스마스 선물로 나눠줄 것이라고 하시는 분도 계셨습니다. 또 예수님 그림을 너무 좋아하신 분도 계셨고 나무 십자가 목걸이가 꼭 갖고 싶었는데 보내줘서 고맙다고 하시는 분도 계셨습니다. 고마움의 표시로 택배에 적힌 제 전화번호로 케이크를 선물해 주시기도 하고 책도 보내주시고 책 이름을 써서 채널 후원까지 하시는 분도 계셨습니다. 소통하는 기쁨과 나누는 기쁨은 주님께서 주신 선물인 것 같습니다. 세상에서는 누리기 어려운 신선한 기쁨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벤트를 상시적으로 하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댓글로 마음을 나누다 보면 책을 선물해 드리고 싶다는 마음이 들거나 그림 사진을 선물해 드리고 싶은 마음이 생길 때가 많습니다.
일회성 이벤트가 아니라 상시적인 이벤트로 선물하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구 개월 동안 구독자가 하루 평균 한두 명씩 늘다가 일주일 만에 천 명이 넘고 또 열흘 만에 천 명이 늘고 하더니 일 년이 지난 일월 일일에는 삼천육백 명이 됐습니다. 지난해 시월 십일일부터 광고를 붙이기 시작해서 수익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유료로 멤버십도 할 수 있고 중간 광고로 더 많은 수익을 낼 수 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좋아하지 않으실 것 같다고 생각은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저의 깊은 속마음을 발견했습니다. 또 다른 자아를 본 것입니다. 제가 중간 광고도 안 하고 유료 멤버십도 안 한 가장 큰 이유는 따로 있는 것 같았습니다. 바로 회사에서 월급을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 두 달 동안 유튜브로 어, 들어온 수익은 회사에서 받는 하루 일당 정도입니다. 그런데도 많은 시간을 들여서 일 년간 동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주님을 사랑하니까 나는 세상의 방법대로 할 수 없으니까, 물론 그것도 맞습니다. 그런데 자아 깊숙한 곳에서는 믿는 구석이 또 있었던 것입니다. 회사에서 월급 받으니까 그 든든한 마음으로 주말이나 쉴 시간에도 동영상을 만들고 있는 저를 본 것입니다. 월급으로 든든해 했던 속마음이 들켜서 다시 월급 받고 일하게 하시는 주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렸습니다. 그리고 월급 믿지 말고 주님 믿으라고 하시는 것 같아서 다시 마음을 주님께로 온전히 두고자 싸워왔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주님 좋으신 대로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유튜브는 망해도 제 마음에는 주님 가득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잘 팔리는 상품을 만들라는 유혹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호기심 넘치는 썸네일, 재미있는 편집, 인스턴트 식품처럼 잘 소비될 수 있는 그런 동영상을 만들라는 유혹입니다. 사실 그런 영상 만들려면 돈과 시간도 더 들어갑니다. 여건도 되지 않고 그냥 처음 마음 먹은 대로 했습니다. 앞으로 가끔씩 제가 찍은 사진이나 그림을 이용해서 짧지만 제 글로 동영상을 만들어 볼 계획은 있습니다. 채널에는 좋아요가 백 개 정도 있으면 싫어요가 한 개 정도 붙습니다. 이 정도면 아주 훌륭한 숫자입니다. 그런데 싫어요가 붙는 동영상을 보다 보니까 뭔가 공통점이 있는 것 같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천국을 이야기하는 것은 좋지만 지옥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은 싫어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은 좋아하지만 회개하라는 이야기는 안 좋아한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몇 개 안 되는 싫어요에서 받은 느낌입니다. 그런데 앞으로도 싫어요 생겨도 그냥 고전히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을 가능하면 그대로 소개하려고 합니다.
다만 어렵다는 반응에 대해서는 그럴 수 없습니다. 원고를 더 쉽게 써보려고 합니다. 어린 자녀가 부모에게 아무리 어려운 질문을 해도 부모는 아이에게 그것을 쉽게 가르쳐 줍니다. 저는 복음도 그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고전이 때로는 어렵게 이야기해도 저는 그것을 가능하면 쉽게 전하고 싶습니다. 기독교 고전은 사실은 말만 조금씩 다를 뿐 본질은 같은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중에는 이런 주제로 방송해 볼까 하는 생각도 있습니다. 로빈슨 크루소의 회심, 실낙원에 숨겨진 인간의 희망, 뭐 이렇게 고전에서 어떤 주제만 골라 조금씩 소개하고자 하는 마음도 있습니다. 하나의 주제로 제일 길게 준비하고 있는 것은 사랑하는 사람과 이별을 대하는 기독교 고전의 자세라는 제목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같은 것을 다르게, 그러나 아름답고 절절하게 표현하는 문장들을 한꺼번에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차곡차곡 준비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싫어요에 개의치 않고 주님의 좋아요를 바라보며 걸어가는 채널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힘 주시면 좋겠습니다. 가장 힘들었던 때는 구독자가 오 일간 한 명도 늘지 않았던 그런 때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구독자가 갑자기 늘어날 때 댓글이 많아지면서 이단의 댓글과 거짓 복음의 댓글이 많이 달리기 시작할 때 가장 힘들었습니다. 지우고 차단하고 그래도 계속 댓글은 달렸습니다. 일주일 넘게 댓글 지우는 일로 지쳐갈 무렵에 마침내 해결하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댓글 하루에 열 개씩만 그런 댓글이 올라와도 바로 지워야 한다는 생각이 가득해지면 그것에 마음을 다 빼앗깁니다. 그럼 지치게 됩니다. 제 소망은 아니지만 이단에 빠진 분들이 제 채널의 구독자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알곡 사이에는 가라지가 있다고 성경이 말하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정말 매사에 주님을 바라보고 가는 것이 정말 길인 것 같습니다. 배터리 피아노라는 유튜브 채널이 있습니다. 오래되지는 않았는데 배터리 피아노 채널 초창기에 저희 가족이 그 채널의 찬양을 많이 듣고 즐겨 들었습니다. 그러다 댓글로 찬송가를 연주한 음악 영상을 써도 되는지 여쭤봤고 흔쾌히 승낙을 받고 지금도 그 채널의 음악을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감사의 마음을 담아 선물도 보내드렸는데 지금 배터리 피아노는 구독자 오만 명이 넘는 채널로 성장했습니다. 제 채널이 그렇게 된 것 같아서 기뻤습니다. 특히 중간 광고도 안 하고 수익금은 기부하신다고 하셔서 이제는 성장에 속지 않고 숫자에 속지 않고 그분의 마음에 주님 마음 가득해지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다미 채널에서도 특정 음악을 사용해도 되는지 여쭤보니 승낙해 주셨습니다. 그 음악은 나니아 연대기 사 권부터 소개해야 하는데 그때 쓰려고 아껴두고 있습니다.
집에는 제가 그린 수천 장의 드로잉 연습 그림이 있습니다. 목적은 예수님을 그리고 환상으로 본 천국 그림과 성전을 그리는 것입니다. 그 아름다운 색을 언젠가 마음껏 그려보기 위해서입니다. 집에 있는 아들과 아내 말고는 제 그림을 보고 좋아하는 사람이 많지 않지만 그래도 틈틈이 그립니다. 이번에 구독자분들 중에 제 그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놀랐습니다. 특히 십자가 예수님 그림은 실제로 선물 드리면 좋아하는 경우를 별로 못 봤습니다. 그런데 구독자분들 가운데는 십자가 예수님 그림을 보고 정말 좋아서 어쩔 줄 모르는 것 같은 그런 반응까지 접해서 저에게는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십자가 예수님 그림을 보고 그렇게 기뻐하시는 것이 너무 신기했습니다. 은혜가 있으면 그렇게 되는 것으로 압니다. 앞으로도 종종 그림 연습한 것과 주님이 주신 생각을 커뮤니티에 올려서 나누겠습니다. 이 채널을 통해서 받은 것이 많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대학 동창과 통화하고 아픈 마음을 위로받고 주님의 평강을 누리는 분들의 이야기도 들으면서 기쁨을 누렸습니다. 그 기쁨의 중심에는 늘 주님이 계셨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도 일이 참 많을 것 같지만 제 마음을 먼저 주님께 드린다는 의미로 올해에도 힘 되는 데까지, 힘 닿는 데까지 육 개월이든 일 년이든 책을 소개하겠습니다. 아들 사나가 지난번에 그래픽을 만들어줘서 편하게 편집했는데 앞으로 더 가르쳐서 편집의 많은 부분을 도울 수 있도록 해보는 것도 작은 목표 가운데 하나입니다. 새해에는 아침마다 늘 새롭게 예수님 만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들 밖에 한밤중에 양틈에 자던 목자들 천사들이 전하여 준 준하신 소식 들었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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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